오늘 우리가 보는 이 빌립보서 함께 읽은 이 말씀은 큰 주제를 따라서 오늘 좀 본문을 살피려고 하지는 않아요. 바울의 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 또 그 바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가 무엇인지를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바울 많이 들어보셨죠? 신약 성경의 대부분의 성경을 바울 선교사가 썼습니다. 유대인이었고요. 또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을 잘 믿었던, 또 열심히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남으로 그 인생이 180도 뒤집어집니다. 그리고 그 이후부터 예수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는 그런 삶이 되죠. 그리고 로마에 끌려가서 순교를 하는 그 마지막 순간까지 복음을 전합니다. 사도행전을 읽어보잖아요. 사도행전에서 이제 바울이 주로 활동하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사도행전에 등장하는 그 지명들, 또 바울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그 내용들이 나오거든요. 성경의 각 책들 이런 것들을 연결시켜 보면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변화를 받아서 바로 선교 여행을 시작한 것이 아니라 꽤 긴 기간을 하나님께서는 침묵하도록 해요. 그러니까 마침내 1차로 바울이 선교 여행을 떠나게 돼요. 그 주요한 지역이 어디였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터키 지역입니다. 터키라는 지역을 목표로 삼고 바울은 첫 번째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어디에서? 안디옥이라는 지역에서요. 바나바와 바울이 함께 손을 잡고 1차로 여행을 떠나요. 선교 여행을 가죠. 그런데 그곳에서 참 많은 일들을 겪어요. 그래서 대표적인 일들이 루스드라는 지역에선 사람들에게 맞아서 거의 죽을 지경까지 가죠. 그래서 성 밖에 버려지는 그런 상황까지 가게 되는 겁니다. 1차 선교여행이 쉽지 않았죠. 그런데 여기서 또 문제가 생기느냐 하면요. 그 함께 동행했던 그 마가라는 사람이 그 버가라는 지역에 도착하자마자 이유는 알 수 없으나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했겠죠. 그래서 이 일로 인해서 결국은 바나바와 바울이 다투게 됩니다. 근데 참 공교로운 건요, 그 마가가 이후에 쓴 성경이 마가복음입니다. 그렇게 퇴장했던 것이 아니라 그렇게 마가는 예루살렘으로 도망가 버렸지만 그 이후에 어떤 일로 인해 마가는 마음을 돌이키게 되고 또 선교에 동참하게 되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가복음을 쓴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이에요. 두 번째 이제 바울은 선교 여행을 또 떠나게 되죠. 근데 앞서도 말했듯이 바나바와 다툼으로 인해서 바나바와 찢어지게 돼요. 바나바가 가는 선교 지역과 바로 이 바울이 가는 선교 지역이 달라지게 돼요. 그래서 실라와 디모데와 누가가 동행을 합니다. 아까 말했던 그 바나바와는 다른 지역으로 가요. 그래서 애초에 처음 가려고 했었던 지역이 어디냐면 앞서도 말했듯이 1차 지역이었던 터키 지역으로 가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드로아라고 해서 터키 지역의 항구였습니다. 여기에 도착을 해가지고 이제 바울이 터키 지역에 선교를 가려고 했는데 그날 저녁에 꿈에서 마케도니아라고 해서 유럽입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유럽 지역이에요. 이 마케도니아의 지역의 한 사람이 밤에 자는데 꿈에 바울에게 나타나요. 그래서 와서 우리를 도와달라라는 말을 합니다. 이 꿈을 꾸고 나서 바울은 그 선교의 방향을 바꿉니다. 터키로 가지 않고 마케도니아로 바꿉니다. 이것만 봐도요, 바울이 1차, 2차 이 두 번의 선교 여행을 통해서 자신의 계획대로 되지 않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자기가 처음에는 이렇게 가려고 했지만 그렇게 안 되잖아요. 그리고 함께 같이 갔던 사람들도 한 사람은 이유 없이 탈락해버리고요. 또 같이 선교 여행을 갔었던 사람과 다투기도 합니다. 그리고 처음에 갔던 그 선교지를 가려 했으나 꿈에 그 와서 도우라라는 말 때문에 바꿔버려요. 선교 지역을요. 이것만 봐도 당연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람이니까 그 계획대로 되는 것이 순리라고 생각하죠. 근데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성경에 나와 있는 인물이고 이 위대한 일을 했던 사람이 자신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모든 일이 순탄하게 잘 풀려야 되는데 정말 풀리지 않는 그런 예들을 많이 봤죠. 그래서 이제 마케도니아의 첫 번째로 도착한 지역이 어디냐? 바로 빌립보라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성경은 뭐죠? 빌립보서잖아요. 거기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강가에서 루디아를 만납니다. 루디아 많이 들어보셨죠? 네, 자색 옷감 장수예요. 바로 그 루디아를 그 강가에서 만나서 그 가족을 세례를 줘요. 그래서 유럽에서 첫 번째로 세례를 받은 가족이 바로 이 루디아라는 가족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도를 했었던 사람이 바로 루디아였고요. 그리고 이후에 거기에서 귀신을 고쳐주게 됩니다. 귀신 들린 여자를 자유롭게 해줘요. 근데 귀신 들렸던 이 사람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예언을 한다든지 이랬었던 것 같아요. 근데 사도 바울이 이렇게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주니까 이권이 달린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 모든 이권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바로 그걸 계기로 사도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요. 고발을 해서 결국은 사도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복음을 전했는데 그 일로 인하여 감옥에 갇히게 되는 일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날 저녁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송하자 감옥문이 열리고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고 죄수가 도망간 것을 봤던 간수가 자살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본인에게 그 책임이 있으니까요. 바울은 그것을 막죠. 그리고 그 간수에게 무엇이라고 말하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 유명한 말씀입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사도행전 16장 31절 말씀이에요. 참 기가 막히죠. 그리고 간수와 간수 가족이 세례를 받아요. 그래서 유럽에서 두 번째 성도가 이렇게 세워지는 겁니다. 더 감사한 것은 바로 앞서 말했던 루디아의 가족과 이 간수의 가족이 함께 모여서 첫 번째 예배를 드려요. 빌립보 교회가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유럽의 최초의 교회였어요. 우리는 이 짧은 사건들을 통해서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과연 형통한 것인가, 이것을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성경은 정말로 좌충우돌하는 내용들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어요. 바울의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으나 좌절과 어려움 속에서 결국 그 길을 갖게 됐고, 때로는 동료와 다투기도 하고 터키도 못 갔고 병고침을 통해서 오히려 감옥을 가게 되지만 이 일이 계기가 되어서 오히려 복음이 크게 확장되고 이방인 선교가 더욱더 확장됐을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유럽에서 첫 교회가 이렇게 세워지는 것이죠. 놀랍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 우리 인생의 계획대로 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고 있음을 우리는 은혜로 또 하나님의 능력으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에요. 내 계획이나 내 생각은 여기 있지만 그것대로 되지 않을 때 우리는 굉장한 고통을 받습니다. 하지만 내 계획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대로 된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은혜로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이죠. 거기에서부터 기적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그런 면에 있어서는 루디아처럼 또 간수의 가족처럼 이 자리에 세워진 줄로 믿습니다. 12절은 그래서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되었다라고 말하죠. 그리고 13절은 나의 매임이 오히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8절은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다라고 말해요. 이게 바울의 솔직한 고백이었죠. 내 계획대로 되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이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만 전해지는 것이 나에게는 기쁨이고 감사함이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20절과 21절은 그에 대한 결론이에요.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니라 라고 고백하죠. 결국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는 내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으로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 몸은 죽고 그리스도가 사는 것, 이것이죠. 신앙생활이 깊어질수록 우리 안에 우리의 자아가 죽습니다. 우리 안에 우리의 계획이 없어지죠. 내 계획이 죽고 내 몸이 죽고 하나님의 계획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은혜가 내 몸에 나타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 줄 줄로 믿습니다. 내 계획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의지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